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시작하시면은 영상이 어떻게 되죠?
화목해져요.
A B C D 영알남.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한 몇 년 전에 문화 관련해가지고 막 영상을 찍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주제가 뭐였었냐면은, 아니 이게, 이게 어떤 뭐 논란이라고 하면 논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메이크업 관련된 거였어요. 구독자분들께서 질문이 정말 많았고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 특히나 이제 서양 국가라고 하는 뭐 영미권이 되겠죠. 영국에서, 전 영국에 있었으니까 남자가 메이크업을 하면, 혹은 저는 이제 머리 스타일 같은 거 좀 신경을 쓰는 편인데, 이렇게 막 신경을 딱 이렇게 뽀사시하게 쓰고 다니면은 성적 취향에 대해서 오해를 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게이 쪽으로 오해를 받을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게이가 좋다 나쁘다 이 문제가 아니라, 게이가 아닌 사람이 게이로 오해를 받으면은 조금 그건 다른 문제니까 남들의 시선이 그만큼 이제 눈치를 좀 봐야 된다.
네, 네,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누추한 분, 아니 귀한 분 모셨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어떻게 생각해요? 남자친구가 만약에 막 갑자기 화장을 하겠대요.
네.
아침에 좀 미안한데 삼십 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 그러면 음영효과도 넣어야 되고 뭐 막 비비크림도 발라야 되고 아이브로우 막 이런 거 해야 되고 막 그럴 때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사실상 여자친구들 중에서도 너무 과하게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 딱 기본적으로 눈이나 입술, 눈썹 요런 정도.
음.
막 엄청 막 쉐딩을 넣거나 우리가 말하는 풀 메이크업 이런 걸 하는 친구들이 잘 없어요. 하는 개념 자체가 자기가 얼굴에서 좀 콤플렉스라고 느끼는 부분이잖아요. 예를 들면 나는 좀 턱살이나 볼살이 많은 편이야 하면은 그 부분에 음영을 주면서 좀 보완을 하거나 그렇게 좀 커버 용으로 많이 하죠.
아. 근데 그 콤플렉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시대가 진짜 많이 변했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미국이나 영국 같은 데서 화장한다, 뭐 예를 들어 선크림만 바른다 그래도 에이 he's gay 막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요새 영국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막 그룸이라 그래갖고 뭐 이제 제모를 한다거나 면도하거나 머리 스타일 막 이렇게 깔끔하게 한다거나 이런 게 좀 유행이 되고 있는데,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실제로 영국 젊은 남자들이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 혹은 하는 이유 일 위가 잡티 같은 거를 가리기 위해서래요.
네. 음, 적당한 선에서 하면은 좀 인상에 개선이 될 만한 거는 본인한테 좋죠.
딱 이분법적으로만 얘기를 해본다면, 남자가 화장을 하는 게 좋으세요? 그럼 아예 안 하는 게 좋으세요?
하는 게 좋죠. 그 화장의 개념을 범위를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스킨 로션 바르는 것도 메이크업 중 화장 중 하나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화장이 막 파운데이션을 발라서 뭐 자기 피부 잡티를 말끔하게 가려야 되고 하는 게 다 화장이 아니라 그냥 모든 관리, 관리라고 뒀을 때는 저는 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이미지 자체가 되게 좋아 보이는 게 있죠.
어...
안 하는 것보다는.
또 이제 반대파들도 엄청 많아요. 실제로 세상이 아무리 변했다 그래도 이제 그게 사람들이 다 그렇게 동의하는 건 아니고, 실제로 영국인들이, 근데 이건 저도 조금 그들의 입장에 조금 더 동의를 하기는 해요.
음.
컴플렉스가 있어서 그렇게 가리고 뭔가 메이크업을 이렇게 덧칠하고 이런 게 너가 자신이 없는 거 아니냐. 저는 좀 내려놓고 사는 게 없잖아 있는데, 불편한 게 없어서 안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사람이 살아있는 것 자체가 뭐 손톱이 자라면 어쨌든 손톱을 깎아야 돼요.
아, 그쵸.
그런 것처럼 머리가 자라면 이발을 받아야 돼요.
어.
마찬가지로 내가 뭐 피부 관리를 하고 이런 부분도 어쨌든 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냥 자연 온전히 그대로 살면은 나 혼자만 퇴보가 되는 거니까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면 피부암에 걸릴 가능성이 크다. 부작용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 어느 정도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하는 관리는 그냥 손톱을 깎듯이 해야 된다고 봐요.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헬창들이 운동 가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운동 건강해지기 위해서. 안 하면은 몸이 망가지니까.
네, 건강을 위해서. 네, 미적인 부분을 떠나서 건강 관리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건강 관리 그 이상으로 지나치면 뭐든지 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뭘 해야 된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남성분들 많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너무 이렇게 안 와도 잘 보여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안 바르셨다고 했잖아요.
음.
지금은 너무 환경적으로 건조해요.
스킨과 로션 정도는 해야 된다 그 얘기네요.
네, 그리고 자외선.
선크림. 음.
귀찮지만 해야 돼요.
큰일 날 뻔했다. 내일 피부암 걸릴 뻔한 거네.
그렇게 심하게 접근은 아니지만 어쨌든 차곡차곡 쌓인다 이거죠.
네.
이거는 피부도 하나의 건강이에요.
음.
피부 건강 챙겨야 돼요.
예.
피부 건강도.
그럼 빨리 저 챙겨주세요.
네?
빨리 챙겨주세요.
아, 그래서 제가 추천해줄 만한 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현실적으로만 얘기를 해야 돼요. 여기 와가지고 뭐 비비크림 어떤 걸 사시고 뭐 눈썹은 어떻게 막 뭐 크림을 바르시고 안 통해요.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스킨이랑 로션이거든요. 선크림.
선크림, 스킨 로션 선크림. 저 면도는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저 또 면도기 협찬도 막 이 깔끔한 장난 아니지.
네.
예, 이렇게 하면 미끄러질 걸. 아이고.
어, 어,
Before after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저도 한 번도 뭐 제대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청결도. 이 사람의 첫인상이 어 청결해 하면 뭔가 더 친근하게 내가 더 말도 걸어보고 싶고, 디자인은 더 추가를 해서 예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덜어내서 예쁜 게 디자인이에요.
청결도. 네.
어떻게 잘 덜어내느냐에 따라서 그게 디자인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눈썹 정리를 하는 것도
네. 근데 저 눈썹 지금 정리할 게 있나요? 저 잘 몰라가지고.
좀 개선이 돼야 될 부분이긴 해요.
어떡하죠? 아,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잡초가 많아요.
잡초가 많다. 네, 보여드릴게요. 눈썹이 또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해, 해주세요.
네. 음.
이렇게 가까이 가면 되나요?
고개를 이렇게 돌려보면 이렇게 구독자분들 보셔야 되니까 눈에 보면 길이란 게 있어요. 길. 잡초 정리 같은 거를 할 때도 그 길에 맞게, 요 선에 맞게, 여기 지금 뼈가 이렇게 보여요.
어떤 선이죠?
뼈.
네.
여기 뼈 보이죠?
네.
요 뼈에 맞게 그 오버된 친구들을 깎아주는 거예요. 지금 보면 여기 라인은 진짜 깔끔해요. 여기가 되게 깔끔해서 눈썹이 더 잘 보여요. 제가 한번 한쪽만 깎아볼게요.
네. 아 진짜? 오, 소리나 소리 나나 어떡하지?
모근 하나하나 하나하나로 지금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모근 하나하나.
음.
엄청 신중하게. 좀 깎아봤거든요.
Before after 이렇게 되겠습니다. 와, 엄청 깔끔해졌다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엄청 뭔가 지저분하잖아요. 막 무성한데 와, 이렇게 보면은
네.
주변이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니까 원래 있었던 친구들이 대비가 되면서 더 진해 보이는 느낌도 있죠.
네. 음.
지금은 일단 지저분한 것부터 없앤 상태라서 네, 모양을 만지진 않았어요.
음, 음, 음. 기초공사.
좌우 대칭이 또 맞아야 되기 때문에 잔 상처가 또 많이 날 수 있는 상태거든요.
그 이발소에서 저 면도 받거든요.
아, 네.
면도칼로. 딱 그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미간 라인이 중심이거든요. 인상에 영향을 주죠. 여기가 깔끔하면 신뢰감이 또 들죠. 이 사람은 일 처리도 깔끔하게 하겠구나.
네, 일단 해봤는데 와, 진짜 엄청 깔끔해졌네요.
사실상 이렇게 뭘 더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실제로 그 영국인들도 최근에 이제 메이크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오케이 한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합의가 좀 된 거예요.
음,
인터넷 막 여론이라든지 막 그런 것도 과하지 않은 정도는 그냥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니까 과한 정도가 뭐냐라고 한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막 아이라인을 그린다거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보편적인 관점에서 남자 입장에서 좀 멀리 간 거라고 할 수 있는.
음.
아 근데 눈썹만 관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다 하면은 이제 다른 거 하면은 제가 자제를 할게요. 저 그러면 유튜브 못해요. 본업에 집중을 해야지. 자꾸 사람이 막 너무 막 이뻐지고 잘생겨지고 하면은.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기본적인 관리를 좀 하고 또 수분크림 그냥 바르면 되나요?
네, 요 양은 아유, 아유, 우리도 식물에 물을 줄 때 한 부분에 몰아서 넣게 되면 흡수를 제대로 못해요.
오예.
그러니까 여러 번, 네, 바르고 일단 바르고 일단 다 발라보세요.
이거 이거 다 발라도 돼요? 왜요?
좋지 않아요.
왜요? 우리 아빠 이렇게 바르던데?
자, 자극돼요.
그럼 아, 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열감이 올라오면서 예민해지는 거죠. 부드럽게.
부드럽게. 어, 느낌 좋다. 미끌미끌. 오, 오예. 됐나요?
네, 그리고 이렇게 촉촉촉촉. 네, 그렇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줘야 돼요.
아, 이게 흡수를 시키는 거구나.
네.
아, 우리 아버지 맨날 막 팍팍.
아기들 로션 발라주듯이 그냥. 아기들 로션 발라주듯이.
음. 아기들 로션 엄마가 발라주는데? 아, 이렇게?
네.
어.
음, 미끌미끌거리는 거나 수분감이 어- 없어질 정도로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면 돼요.
네.
근데 피부가 진짜 단단하세요. 원래 이런 피부가 주름이 잘 안 생겨요.
네. 갑옷이에요, 갑옷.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서 수분 관리 안 해주잖아요.
네. 네.
깊은 주름이 하나씩 딱 생기죠.
아.
잔주름이 아니라 깊은 주름. 네, 그런 거.
여기까지는 그냥 뭐 매일 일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발라주는 거고, 그 다음에는 선크림 나갈 때 꼭.
음. 음. 선크림 양을 엄청나게 많이 쓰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조금만 이렇게 슥슥 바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양 조절을 못 하겠어. 네.
양 조절은 사실상 선크림도 되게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거든요.
음.
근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하나는 하얗게 되는 선크림 있고 하나는 그냥 스킨 톤을 유지해주는 선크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얗게 되는 거는 하얀 그 성분이 빛을, 자외선을 반사시키면서 예방을 하는 거예요. 자외선을. 스킨 톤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는 피부에 침투를 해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두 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떤 타입? 이거 좀 하얗게 되던데.